오늘 주일 말씀은 베드로후서 3장 8절에서 13절입니다. 8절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 세계는 코로나19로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또 경제적인 어려움과 마음적으로 한 주간을 사시느라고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우리는 예수님 부활신앙으로 이 위기를 반드시 이길 줄 믿습니다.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중국 우한에서 시작한 에피데믹 지역 전염병이 지금으로는 전 세계적인 팬데믹이 돼서 전 세계적 전염병으로 215개 국가가 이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이 재앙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날이 임박한 것 같습니다. 지구 곳곳에 하나님 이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마지막 때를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왕에게 어떤 충성스러운 신하가 있었습니다. 그 신하가 보낸 편지를 받고 바쁜 업무 때문에 그 편지를 읽지 못하고 다음날 미루다 그날 밤에 암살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 편지는 왕을 암살하려는 자객이 오늘 밤에 온다는 것을 경계해주는 충신의 편지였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살아가면서 무심결에 우리가 당장 해야 할 일을 미룰 때가 많습니다.
베드로는 주께서 천년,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고 하였습니다. 주의 약속은 결코 더딘 것이 아니라고 권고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를 향해 오래 참으시지만 때가 되면 주의 날은 도적같이 임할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사람들이 주의 재림에 대하여 그날을 계산하고 있지만 그것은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입니다. 우리는 조용히 하나님의 날을 기다리면서 선한 일에 힘쓰는 것이 더욱 바람직한 자세입니다. 말세를 사는 성도에게 가장 위험한 것 중에 하나는 주의 재림에 대하여 무감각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초림부터 지금까지 재림이 지연되는 현상 때문에 회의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복음을 증거하던 시기에도 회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주의 재림이 늦었다고 생각하는 신앙심이 약한 성도들에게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본문 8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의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시간 자체를 창조하신 분이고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아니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시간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구분 없으며 영원한 현재만 있습니다. 단순한 인간적인 시간 계산으로 하나님의 약속 성취를 계산한다면 그것은 부적당한 것입니다. 인간이 사용하는 시간으로 계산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성에 침해를 하는 행위가 될 것입니다. 본문 10절에 보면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 재림 때에는 세상이 불에 타면서 파멸되며 내는 굉음이나 광풍이나 파도소리 같은 큰 소리로 이 지구를 멸망시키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재림 때에는 순식간에 하늘이 떠나가고 체질은 땅과 물, 불, 바람 등의 물질적인 것은 뜨거운 불에 녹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나마 종말이 지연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날을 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구원 얻을 자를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편입니다. 우리는 주의 재림의 날이 되어질 징조들을 어떻게 알게 될 것인가? 오늘 본문을 통하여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날이 더딘 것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본문 9절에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셨습니다. 인간은 시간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자기들의 시간 계산법에 의하여 매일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인간의 세운 계산법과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시편 90편 4절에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에 한 경점 같을 뿐임이라고 하셨습니다. 성도들은 주의 재림을 손꼽아 기다리면서도 지치고 낭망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시간법을 자신의 시간법에 맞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시간법에 자신을 맞추는 훈련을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길면 80년 이르는 생명을 가리켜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니라고 야고보서 4장 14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시편 84편 10절에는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라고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날을 사모하며 사는 자는 하루를 살더라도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지연됐다는 말은 하나님이 인간에 대해 무관심하거나 재림을 잊어버렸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류가 다 구원 얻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가능하면 좀 더 참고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방법이 때때로 많은 불신자들과 악한 그리스도인들에 의해 오해를 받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인간의 구원이 지연되는 것이 재림이 없다거나 중단된 것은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재림에 있을 최후의 심판이 엄격하기 때문에 믿음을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주 앞에 설 때 흠도 없고 점도 없이 서기를 힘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둘째, 아무도 멸망하기를 원하지 않지만 마지막은 반드시 심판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본문 10절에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느 누구나 심판하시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기들만의 하나님이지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기 때문에 구원과는 무관하다고 하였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만 이런 생각은 그들의 착각입니다. 하나님은 구약시대도 이스라엘에게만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방 세계에도 구원하시는 것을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요나 선지자를 니느웨 땅으로 보내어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선교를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원수를 맺고 있는 백성이라 하더라도 구원 얻는 일에는 하나같이 하나님이 계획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오늘도 인종, 언어, 성별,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누구도 버림당하여 구원받지 못하는 이가 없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도 그리스도의 재림을 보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늦어진다고 해서 재림에 대한 계획이 변경되거나 중단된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반드시 일어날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는 깨닫고 사모해야 합니다. 예수님 모든 사람들이 구원 얻기를 원하지만 적당한 기한이 이르면 반드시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도 이 시기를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비유로 가르치시면서 재림이 도둑이 주인 몰래 오는 것과 같이 인자도 그렇게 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시기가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더딘 것이 우리가 생각지 않는 날에 도적같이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재림은 갑작스러운 사건이기 때문에 성도들은 깨어서 신앙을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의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철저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날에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는 모든 일들이 드러나리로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 재림 날에는 하나님의 심판은 온 우주 만물에게 다 적용이 됩니다. 우주의 한 부분도 어느 한 생명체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재림을 준비한 자들은 면류관과 상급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재림이 늦은 것을 악용하여 방종한 삶을 산다거나 자기 멋대로 사는 것은 큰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마지막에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는 자명한 일입니다. 성도들은 주의 날이 가까울수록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삶을 위하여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삶을 준비하며 간절히 사모하는 자에게는 새하늘과 새 땅을 준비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본문 12절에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경건한 자세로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그날만 기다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도록 적극적으로 활동하라는 말씀입니다. 랍비의 기록에 보면 유대인들의 죄 때문에 메시아가 오지 않으므로 그들이 완전히 회개할 때 메시아는 즉시 오리라고 하셨습니다. 불신자가 회개하여 경건한 생활에 힘쓰는 것이 주의 재림을 재촉하는 것입니다. 올해 우리가 한 명의 제자를 삼는 것이 우리가 이 땅에 머물고 있는 동안에 이 어렵고 힘든 시기에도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하고 주님의 날을 전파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자에게 새하늘과 새 땅을 약속하셨습니다. 본문 13절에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들어갈 새하늘과 새 땅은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이며 의에 거하는 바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새하늘과 새 땅은 결코 불의함이나 부족함이 없는 세계입니다. 악의 세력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은 성도들에게 말할 수 없는 큰 위로와 소망을 줍니다. 성도들이 지금껏 온갖 신앙의 시련과 역경에도 굴하지 않고 이겨낸 것은 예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의 주인으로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재림신앙은 오직 정의만이 넘치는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소망을 새롭게 하는 계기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 때문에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을 굳게 믿고 경건한 거룩한 삶을 살자고 격려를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죄악의 압제가 끝이 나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가 시작되는 새로운 역사의 서곡을 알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초림으로 포로된 자에게 자유가 눈먼 자가 다시 되었으면 눌린 자가 자유롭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간을 속박하고 괴롭히던 죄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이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들은 멸망과 고통의 날이 끝나고 새로운 삶의 지평이 열리는 구원의 은혜가 경험되어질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자들은 하늘과 땅, 온 세상에 변화시키고 자신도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변화가 일순간의 감격이 아니라 영원히 지속이 되는 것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완전한 속죄와 해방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변화된 모습으로 영원히 살 수 있는 새로운 세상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새로운 세상은 하늘이 새로 열리고 땅이 새로 이룩되는 대변혁을 통해 실현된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은 이미 경건한 구원의 은혜를 통하여 죽음과 부활하심과 승천과 재림을 통하여 참됨이 확약이 되는 귀한 시간입니다. 이 약속이 있는 성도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믿고 기다리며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게 됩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소망이 참됨을 베드로 같은 사도들이 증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사도들은 그 증거를 새로운 세상의 도래가 결코 허황된 것이나 공상이나 막연한 기대가 아님을 믿게 해줍니다. 사도들은 평생 동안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여기에 들어갈 수 있다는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에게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믿음이 숱한 고통을 당하면서도 결코 복음을 저버리고 변절되지 않았습니다. 요한은 환난 중에 복음을 전하다가 밧모섬 유배지로 가서 장차 이룩될 새 세상에 대한 묵시를 보고 증거를 하였습니다. 사도 요한은 죄로 오염된 이 피조 세계가 완전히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시는 새 세상을 환상으로 보았습니다. 우리가 믿음 지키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고 바라보아야 하는 새로운 세상이 이룩될 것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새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는데 그쳐서는 안 됩니다. 새로운 세상이 열릴 때 자신이 직접 그곳에 들어갈 수 있다는 확신이 모든 성도들에게 있어야 합니다. 경건한 신앙을 가진 성도는 새 세상을 구체적으로 그려보며 거기 들어갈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경건은 예수 닮기 위해 늘 애쓰는 자에게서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사람은 자기 삶은 예수님의 삶에 접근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노력하는 경건한 신앙을 가진 자는 심판을 넘어 새하늘과 새 땅을 상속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려면 경건한 신앙과 거룩한 행실을 가져야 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은 모든 인간의 행위를 총체적으로 판단하시는 최후의 심판이 있은 후에 이룩될 것입니다. 성도들의 믿음과 행위를 함께 심판하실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하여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거룩한 삶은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며 온 몸을 산제사로 드릴 수 있는 만큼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지 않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자들은 경건한 신앙과 거룩한 행실을 모두 갖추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성도는 경건함과 거룩한 삶을 원칙으로 하고 살아갑니다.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우리에게는 반드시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배만이 오직 천국 신앙을 갖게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지구 땅에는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며 이 어려운 때를 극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는 코로나 사태로 하나님 함께 모여서 마음껏 예배 드리지 못하고 하나님 거리를 두고 소독을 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으나 함께 참여하지 못하는 자들을 위하여 이 녹화 방송을 하여 하나님 유튜브로 보내기를 원합니다. 그들에게도 하나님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주님 오시는 날을 기다리면서 마지막에 이 지구 땅에 일어나는 엄청난 일들이 하나님 다시 한번 기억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사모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